사, 사, 십육, 삼, 삼, 구, 이십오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사 엑스, x 두 개 중에 하나, y 두 개 중에 하나, 이십오. 그럼 얘가 위에 점에서의 접선이 된 거야. 그지? 근데 자, 접선을 L이라고 하자 그랬어. 그지? 응. 그럼 이게 뭐가 된 거야? L이라는 접선이 된 거야. 이게. L. 그런데 자, 이렇게 원이 있는데 이 위에 점 사 콤마 삼이 여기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접선을 이렇게 그렸어. 그지? 이게 L이지. 그지? 근데 문제가 뭐야? 이 원에 접하면서, 이 원에 접하면서 얘하고 뭐가 돼야 돼? 수직이 돼야 된다. 그럼 얘하고 수직이 되려면 이렇게 가야지 이게 수직이잖아. 그지? 근데 얘하고 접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가 되겠지. 그지? 이쪽도 있겠지? 이렇게 가는 것이 된다. 그지? 그러면 얘하고 수직인 직선의 식을 찾을 줄 알아야 돼. 그지? 그리고 얘하고 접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얘하고 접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영, 영으로부터 중심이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값 오하고 같을 때겠지. 그지? 자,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얘하고 수직인 애야. 그지? 그래서 이거 넘겨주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빼기 이십오는 영의 수직인 직선을 찾을 줄 알아야 돼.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식에서 수직인 직선은 아까는 y는 이라고 고쳤을 때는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수직이었는데 얘도 그렇게 해줘도 돼. 알았지? 그렇게 해줘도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여기 있는 삼은 그대로 이쪽으로 써. 그래서 삼 엑스 쓰고, 알았지? 이 자리가 x자리니까. 여기 있는 애는 부호를 바꿔서 써. 마이너스 사 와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하고 수직인 애로 바뀌는 거야, 얘가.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있는 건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지. 이해 갔어?
네.
자, 그러면 여기 중심이 얼마야? 영, 영. 나는 얘를 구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값 오하고 같아요. 그래서 루트 제곱하고 제곱하면 구 더하기 십육이 되고 영, 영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겠어? C만 남잖아, 그지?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오가 되면 된다 이거지. 근데 얘도 오야, 그지? 오. 그래서 양변에 오 곱하면 여기가 이십오가 되겠네. 절대값 C가 얼마라고? 이십오라고. 그러면 C는 이십오거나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그러면 답을 요 C 자리에다가 얘네들을 두 개를 이렇게 써주면 그게 답이 된다 이거지. 십사 번.